어, 신발 안 벗고 조심해야겠다.
어, 이게 내가 잡은 애 같은데 얘?
아, 진짜?
어.
월척이야!
뭐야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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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였어!
얘가 얘가 그렇게 사나웠어.
야, 사납게 생겼다.
지금도 약간 화나 있네 지금.
몸이 붉어.
아니 그것도 얘 그냥 화났어 지금.
같이 하자, 순재. 그래.
아 어떡해. 아 나 못하는 것 같아 이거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 이거 머리 빨리 빼는 거 알았어.
어떻게 해?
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돼.
오.
어...
오.
약간 달인인가? 다 잘해 다. 다 잘해 그냥. 아 살 다 나갔다 이거.
혼자 불 피우는 거 처음, 처음, 처음인데?
아 이 길을 파볼까? 준이 불 잘 피우고 있어?
약간 되기도 하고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.
모르겠다. 그래?
그래, 모르겠다. 어떻게 해야 되는 되겠지? 못하겠다.
안 돼?
안 돼, 안 돼. 짜증나. 아, 아 짜증나.
네.
아, 짜증나. 한솔아, 너 한번 해봐.
네.
어.
우리 집에 난로, 불 피우는 난로가 있었어.
우리 집에 어, 나로로 있어.
그래서 내가 어릴 때 아빠를 많이 도와주긴 했었어.
아, 아버지는 약간 지금 기분이 좀 안 좋아니다.
신문지 말고 박스, 박스, 박스 저기 있어.
버스 없어. 어, 있어?
박스 있어 저 구석에.
있어?
아, 있어.
나 없는 줄 알았어. 짜증나.
저 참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불이 안 붙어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해? 잠깐만. 와, 이거 진짜 안 붙어.
나 이거 진짜 할 줄 아는데.
와, 이거 어떻게 해? 와, 미치겠네. 이거 왜 안 붙어? 이거 어떻게 하지? 신문지로 얹어야 되나?
모르네.
이거 너무 작지 않아? 아, 약간 디노네.
막내야?
어.
됐다 됐어.
아이고, 아이고, 박수.
아, 붙었다가 또 마네 또. 아, 거의 다 붙었는데. 호시 형, 형의 구원이 필요해요.
살려줘.
형이 제대로 한번 보여줄게. 다 나와보게.
네.
일단은 이 녀석을 만 다음에 이렇게 불꽃이 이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나무를 쏴!
어, 나 방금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.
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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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가 화력이 좋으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딱 나무를 약간
지그재그. 탄다 탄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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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좋다 좋다 좋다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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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끝?
끝?
이게 된 거야. 무슨 삼십 분 한 시간 이거 걸릴 필요가 없어.
되게 신기하네.
우리 텔레파시 한번 보내볼까?
그냥 형들이랑 동생 없으니까 조용하긴 하다.
Good.
빨리 보고 싶다 이렇게 할까?
보고 싶다.
그거다.
하나 둘 셋. 보고 싶다.